기아 타이거즈의 차세대 타격 천재 윤도현, 일 군 무대의 문을 두드리다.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책임질 차세대 타격 천재 윤도현이 마침내 일 군 무대에 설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부상과의 싸움으로 인해 그라운드를 밟지 못했던 윤도현이 드디어 기회를 얻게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시즌 내내 부상으로 인해 팬들과 구단의 기대 속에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낸 윤도현은 이제 그 인고의 시간을 극복하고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스타로 도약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윤도현의 성장 과정, 기아의 미래를 짊어질 유망주. 윤도현은 광주 지역에서부터 타고난 타격 재능을 인정받으며 성장해온 선수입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그를 이 차 이 라운드에서 지명한 이유도 그의 타격 능력에 대한 높은 평가 때문이었다. 김도영과 함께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책임질 유망주로 손꼽혀온 윤도현은 지난 두 시즌 동안 잦은 부상으로 인해 기대만큼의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팬들이 아쉬움을 표했지만 그의 잠재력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죠. 윤도현의 도전과 기회. 부상을 딛고 일어선 강력한 재기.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윤도현은 부상에서 복귀하여 퓨처스리그에서 경기 감각을 다시 찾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구월 일일부터 시작되는 엔트리 확정에 앞서 윤도현을 현군에 올려 테스트할 계획을 밝히며 그의 잠재력이 이번 시즌 마지막 기회에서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윤도현의 복귀 소식이 전해지자 기아 타이거즈 팬들은 마침내 그가 일 군 무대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 윤도현의 타격 재능은 여전히 탁월하며 이제 그가 다시 한번 그라운드에서 빛을 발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윤도현과 김도영. 광주 최고의 경쟁자에서 동료로 윤도현과 김도영은 어린 시절부터 광주 지역 최고의 내야수로 경쟁해온 선수들입니다. 윤도현은 광주 제일고, 김도영은 광주 동성고 출신으로 두 선수 모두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하며 그들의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도영은 이번 시즌에서 리그 최고의 슈퍼스타로 성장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쳤지만 동기이자 친구인 윤도현은 부상으로 인해 어려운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김도영은 윤도현의 타격 재능을 강력하게 지지하며 그가 일 군 무대에서 성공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윤도현은 기회를 잡고 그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타격 재능을 가진 선수인지를 증명할 시간입니다. 윤도현의 일 군 call-up 가능성, 구월이 가져올 변화. 구월 일일부터 시작될 엔트리 확장은 윤도현에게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엔트리 확장으로 인해 기아 타이거즈는 다섯 명의 선수를 추가로 등록할 수 있게 되며 이범호 감독은 윤도현을 일 군에 올려 테스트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의 복귀와 함께 윤도현이 일 군에서 보여줄 활약은 단순한 경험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윤도현이 일 군 무대에서 자신의 타격 재능을 얼마나 빠르게 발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팬들 사이에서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밝혀줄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며 팬들의 오랜 기다림을 보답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윤도현의 미래는 기아 타이거즈의 핵심 자원으로 거듭날까? 윤도현은 그동안 부상에 시달리며 많은 경기에 나서지 못했지만 이번 시즌 마지막 기회에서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중요한 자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의 타격 재능이 케이비오 리그에서 얼마나 빛을 발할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게 모아지고 있습니다. 윤도현이 이번 기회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기를 바라며 기아 타이거즈 팬들은 그의 활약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